오늘 뭐 하는지?
저 연습 좀 해도 될까요?
저도, 저도 연습 좀
네, 저희 예능
네네네.
하겠습니다.
해도 돼요.
진짜야?
어, 진짜야.
회의해볼게요.
갑시다, 갑시다.
따로 해볼게요.
방엘리 하겠습니다.
좋아요.
대단한 걸.
조합 좋아요, 지금. 조합 괜찮아요.
와, <laughs> 와, 방까르 대 방엘리 아주 좋아, 좋아.
좋다고요?
거의 상위 티어급 조합.
제가 무려 국민도 가져왔다고요.
좋습니다.
어떤 거?
대단하다.
나도.
저 잡기링.
액, 액터급 조합, 이게 액터급 조합이죠, 이게. 좋아요. 거의 선수야, 이거.
우리 이겼다, 이겼다. 야, 다, 바른다.
좋아, 좋아.
이겼다, 이겼다. 이거는 제, 제 졌다.
질 수가 없다, 이거는.
질 수가 없다. 어, 맞아, 맞아. <laughs> 질 수가 있겠는데? <laughs>
아이, 저저 조합 뭐야, 저거. 안 돼, 안 돼.
휴톤 첫판했대. <laughs>
아, 더러워.
와, 우리 탱 든든하다.
싫어.
아, 탱커가 라인이 아주 단단해가지고,
아, 우리 투탱입니다, 투탱.
아, 든든하다.
무려 저.
벨저하고 시톤을 잘 맞출 것만 같아.
아, 앞에 쳐맞고 있는 거 잘해요.
난 뒤에서 쳐맞으면 돼? <laughs> 뒤에 슈터 오는 거.
맞는, 맞는 것이 꼭 그 캐릭터를 보고 있다고 할 수 없는 것을.
볼 수는 있어요. 그 걔를 상대할 수 없을 뿐이지.
아이 투 아이. <laughs>
저 호타루 두 번 해봄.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서로 자웅을 겨루자.
어,
어, 예, <laughs> 예.
호타루 어제 처음 해봤는데 재밌어가지고.
재용 점검 무엇?
맞아요.
망했다. 이파, 이파 그냥 정신승리만 노려야겠다.
어.
예능이야, 예능. <laughs> 승리 지향컷이라고.
뭐가 점검?
이 조합 이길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좋아.
와우.
<laughs> 어떡해.
왜 이렇게 좋아하셔?
이 조합 이길 수 있어요.
저 친구가 원래 저래요. 맨날.
짜장면 나가요.
아, 대박. 그, 그 목소리랑 똑같아. 저기요, 저 배달시킨 거 언제 와요?
지금 갔어요.
금방, 방금 출발했어요.
<laughs>
<laughs> 근데 배달시킨 지 삼십 분이 지났는데, 안 와요.
집 앞이에요.
야, 텐션 진짜 높다. 놀랍다.
집 앞이에요.
야, 진짜 우리 텐션 대박인데?
너무 높은데? <laughs> 아, 나 힘들어.
그니까.
난, 난 텐션 낮출래.
아,
와.
아, 니가 텐션 낮, 낮추면은 안 돼. 너 텐션 낮추면 실력도 낮아지잖아. 안 돼.
<laughs> 야, 원래 낮다고, 원래.
<laughs> 야, 우리 클랜 종특이라고.
나 일로 간다.
야, 가시든가.
어우,
흥!
어,
흥! 흥!
너랑 나랑 하나씩 먹자.
으, 씨발, 깜짝아.
깜짝아. 뭐, 뭐, 뭐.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잉.
립 짤이요.
아니, 나 진짜 걔는 스테이가 오는 거야.
적, 적 탱커들 삼 렙이에요.
엘리 누구냐, 너 오나.
어. 왜, 뭐냐? 우와!
어!
<laughs> 제, 제가 잘못했어요.
괜찮아. 우리, 우리 봐줬다. 우리가 봐줬다. <laughs>
<laughs> 어, 뭐야?
야.
어, 일티나 개자식아.
고맙다.
<laughs> 벨저.
어, 잡았네?
이겼다.
뭐 휴통 공이었네.
어려서?
벨저, 아직 삼, 벨저 삼 렙이야, 아직.
아야, 아야, 아야.
팡, 팡!
<laughs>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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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쾅 누구야.
안 되는데. 팡, 팡! 짤이요.
아, 멋져요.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다.
숨도 못 쉬었어, 애들.
야,
이거, 이거 먹어줄 사람.
어떻게 하는걸?
와, 와.
이 집 짜장 잘하네요.
지금,
이 집 짜장 잘하네.
나 저런 눈 처음 봐. 와, 놀랍다, 진짜.
지금, 호흡 곤란할 것 같아.
야, 근데 휴톤 일 장 일 티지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야, 테이 온다, 테이, 테이 지지.
아, 태하, 태하.
어, 가면 안 되겠는걸? <laughs>
오지 마세요.
어, 싫어.
아, 났어요. 혼자 맞으면 외로울까봐.
아, 나 테이는 어떻게 대기해야 될지 아직도 모르겠어.
야! 미셸 개쎄.
다음에 우리가 잘.
오! 야, 칼을 개잘해. 봤냐?
아, 좀 잘해봐봐. <laughs> 잘하고 그런 얘기 해봐봐.
야, 난, 아, 씨발, 깜짝아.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봐봐, 잘하고 그런 얘기 하지.
알겠죠? 이렇게 돼요. <laughs> 헤이, 공이다.
아니, 벨저 이거 미쳤네? 자신 있냐?
야, 꼬야, 너 자신 있냐?
휴톤 와요.
자신 있냐고? 있나봐.
저는 갑니다. 탱커님 죄송해요. 물론은 살아야지.
맞아. 테이님, 괜찮으세요?
아빠.
살려주세요.
땡!
잡았어요.
달려갑니다.
지금 달려가요.
잡았어요. 이거 한번 와주세요.
네, 지금 가요.
어, 야, 두 개 맞았어.
깔끔, 깔끔했어요.
아, 잘했어요.
아, 개쩔었다.
아, 나, 저,
칼을, 칼을 개 잘해. 아.
애들 숨도 못 쉬었어요. 좋아요. 이대로 쭉 갈게요.
어, 이 집 짜장 잘해요.
<laughs> 아니, 짜장면 시켰는데 왜 탕수육 서비스를 안 줌?
<laughs>
아, 안
봐주셔야
열 번
되겠네.
되나?
시키셔야 돼요.
아, 아, 아파.
완벽해요. 완벽해요.
단골만 주는 거예요.
단골 만드는 거 단골이 되겠습니다. 쿠폰, 쿠폰 주, 주시나요?
야, 벨저 있다.
아으.
지금, 지금 나가요.
네.
<laughs>
야, 엘리야, 엘리야.
피안도 없어.
아, 내가 너 때문에 죽는다.
살려주세요.
어, 존나 쓰네, 이거.
손 좀 살려주세요.
미셸 개쎄다.
돌아갈까?
아, 살려주세요.
살, 살, 살리고 싶었는데.
뭐, 이거.
아, <laughs> 살려주세요.
죽었다.
빼볼게요.
짜장면 들어가요.
어떤 수작이라는데요?
어, 뭐야, 갑자기! 이게 뭐야, 이게. 거의 레나인데?
어, 휴톤 다이다 할게요.
어, 어떡해.
네, 불어 터져요.
아, 자신 있나, 자신 있나, 자신 있나.
빨리 가요.
필고수예요. 핵펀치 뺐고, 올린 다음에,
아, 우리 테이 너무 고수다, 진짜.
오우, 씨. 바로 뺄게요.
와, 에임이 저거, 에임 피지컬이 실화인가? 스킬을 다 맞추네. <laughs>
어, 벨저 저거 먹겠네.
잠깐만, 짤.
어우,
리어도 짤.
이거 들어가주세요. 저 암호를 비교해서 쓸어버릴게요.
엘리 앞으로 간다.
좋아요.
얘 근데
벨저. 벨저 기한도 없다.
쟤 뭐고 휴톤 스페 없음. 아직 물몸인데 너.
더토, 더토.
와, 이거를.
맞다.
이거 안 되겠는데?
와, 개쎄.
아, 벨저 일상이네?
드랙님, 우린 살아야 돼요.
드니스 개고수예요. 조심하세요.
<laughs>
어, 살려주세요.
와, 테이 개 잘하는데?
톤필 나이스 호타루.
엄마.
여기 티 없는 애 누구 있나요, 혹시? 녹는 애?
저요?
어, 테이요.
어,
테이 일 티어.
아니, 아니, 우리 팀 말고, 우리 팀이 녹으면 안
아.
테이 일 티.
되지, 그건.
테이, 테이.
저기 다 일티 가세요.
테이, 테이.
톤, 휴톤이 노티예요.
손
예?
<clears throat> 노티예요?
놓으시라고요? 알겠습니다.
와우, 대단한데.
톤 뒤졌어요, 저한테 이제. 좋은 정보 감사드려요.
본인이 뒤지시.
이거 단골한테 알려주는
나 왜 스킬을.
아, 망했다.
거예요.
왜?
별똥을 넣었는데.
어, 이거 단골이면 탕수육도 서비스 주는 건가?
<laughs> 벨저. 벨저 기한도 없음.
아,
두 명 눕혔어요. 나 죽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벨저 하나만. 에이, 기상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드릭슬러, 나이스 윤우, 나이스
어, 휴톤 오케이, 굿!
아우.
민수 아들 할 수 있다.
<coughs> 아, 스파클릴 가졌으는데.
아, 으, 아, 아, 살려.
여기 뭐야, 테이 개피, 테이 개피.
테이 진짜 개 개피.
드니스도, 드니스도.
엄마, 엄마, 엄마,
뒤졌삼.
알겠삼, 알겠삼, 알겠삼.
엄마, 엄마.
내가 감.
드랙님 살아요?
나이스,
응.
다 일 티예요, 애들.
나이스.
다일티? 오케이, 오케이.
그, 걔 뭐고, 가만 이 티.
바로 갈게요.
벨저만.
드니스만 누가 잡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끊어볼게요.
드니스가 개고수예요, 진짜로 이거.
진짜 드리스 빡.
뭐야, 이거.
고수.
벨저 있어요. 얌마!
응.
죽이지도 못하면서!
누가
뒤진다, 진짜.
아, 어, 와, 야, 저게 안 돼? 어, 죽였어.
음, 벨저
대박이요. 다 잡았어요.
드랙 나이스, 드랙 나이스.
와, 드랙 개멋있다.
드랙이 세상을 평정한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잡았어요.
우와.
아, 위험했, 위험했다.
나이스, 어그로 지렸어요, 제 거.
아, 아,
오졌다, 오졌다.
아, 짜장 잘 나가요.
어, 살짜고 싶다.
드니스 형 어디 계시지?
아, 왜 이렇게 웃기.
드니스 레벨 왜 저래요?
바꿔줘.
지금 몇인데요?
바꿔줘 생각했어.
많이 먹어서요.
드니스 저희 보고 컸어요.
삼사? 내 생각에는 쟤만 립 먹었어, 저 팀에서.
<laughs>
돼지.
폭식, 폭식 거의.
야, 엘리, 넌 여기 못 올라오지?
아니, 꼭 그렇게 해서 드셔야겠어요?
어? 거기?
넌 여기 못 올라오지?
거기는 못해도 죽을 수는 있어.
아, 미안.
넌 극단적이야.
옹성이요.
네.
원, 투, 쓰리.
알겠어요. 허, 간다.
원, 투, 원, 투, 원, 투, 원, 원.
아, 대박. 발레 교실 온 것 같아.
원, 투,
어, 휴톤 있다.
공승 같은데?
탭, 탭, 원, 투, 탭, 탭, 원, 투, 탭,
아, 퍽.
와, 얘 빡고수인데?
원, 투, 탭, 원.
존나 아픈데.
아, 쉣.
트루퍼 개피해요.
오, 다 맞는데.
뺏길 수 있어요. 어, 살려주세요.
개쓴데.
와우.
와, 이게, 이게 잡히네.
와, 드니스 궁 오진다. 호타로 죽이.
깔끔.
터졌어요.
오, 대박. 대박. 테이.
깔, 깔끔했어요. 네.
나 태행태이 해봐도 돼요?
어, 해봐. <laughs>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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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안 말려, 안 말려.
왜, 왜 머뭇거리냐?
안 말려.
빨리 조심해요.
야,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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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죽으려는 건 말려야 될 것 같아. 어, 야, 내가 제가 먹어줄게. 빨리 죽어.
저희 공지 막아야 돼요.
카를님 여기 가야 돼요. 그거 갈 데가 아닙니다.
공지 막아야 돼요.
알았지? 아우장. 아.
이게 시야가 안 보여.
빨리 안 가면 탕수육 소스 부어버려요.
아야.
아, 찍먹에 대한 존중은.
지금 언제까지 운영해요?
빨리 안 오면 그냥 부어버립니다.
안 돼, 찍먹에 대한 존중 어디 갔어?
빨리 오세요.
아, 육 대스다.
다운! 다운!
어허.
모르겠어요. 와, 이거를?
아니, 이거를 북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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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이구.
아, 나 우리 합 진짜 새끼 안 맞네. 뺐다. 아, 몇 번을 죽였다. 아.
휴톤 때문에 못 가요.
아, 아, 와, 이게 뭐지?
오, 칼을.
이 암흑
아,
아쉬워요.
상태는 뭘 맞으면은 암흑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개스.
그 스페이스, 테이 스페이스 맞고 시프트 맞으면 그냥 아무 때요. 아, 저기 테이 존나 잘해요.
어,
짜장면만 잘해요.
아야.
바꿔서 몇 명이죠, 저기.
테이컷이요.
나이스 벨저, 나이스 벨저. 숨 못 쉬는 중.
<laughs> 숨 못 쉬는 중이래.
와, 고맙다, 미셀, 고맙다, 미셀.
혼자 바로 하자.
반피, 반피, 으아!
혼자 바로 하자.
저 먹어. 저 꽃, 꽃쟁이 반피, 꽃쟁이 반피.
어, 나 죽으면 안 돼.
아, 나 죽겠다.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으악! 죽었다.
저 가요?
도와줘, 도와줘.
저 가요?
어떡해.
휴톤 반피요.
와, 존나 아파.
아야. 벨저도 피가 별로 없던데.
와.
아, 야, 이러지 마. 분신들아, 힘 좀 써봐.
오, 나이스.
벨적, 벨적.
아니, 와, 따 봐야
<laughs>
야, 괜찮니?
봐.
아, 씨.
아니?
아, 씨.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이 없어.
저 혹시, 저 혹시 태그, 저 혹시 태그 매치 중인가요?
나도 죽겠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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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빼, 빼, 빼.
<laughs> 왜 네가 죽어?
야, 야, 한 대만, 한 대만 살려줘.
암수 남았니?
살렸다.
탕수육 소스 터졌어요.
와, 저 존나 잘해, 근데.
어, 사라졌네.
제가 테일을 해본 적이 없어서 되게 잘하는 건지.
어, 질주 개멋있다.
오! 이걸 막는다고?
와. 아, 거기 너무 멀어요.
에반데?
테이 죽어요.
와, 딜이 안 된다.
오, 두 명.
딜이 안 돼, 딜이 안 돼. 어? 대박.
야, 잠만, 나, 나는, 나는 살리고 가라. 나는 살리고 가라. 아니야, 오지 마.
뒤에, 뒤에 테이 뛰어와요.
이미 왔는데 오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니? <laughs>
아!
아, 개웃겨. <laughs>
한 대인데. 아, 나이스.
나이스 한타엔다. 각 보인다. 나이스 엘리. 좋았다.
아, 왜 못 맞춰? <laughs>
거의 모범 운전.
와우. 오졌어요.
아, 죄송합니다.
응?
제가 손이 떨려가지고.
응?
<laughs> 팡팡팡 아무것도 못 맞췄어.
탕수육 안 먹어서 그래요.
<laughs>
어, 휴톤 반응 좋다.
아.
성냥불이 꺼지면
야, 나 십 데스야, 대박.
제가 따라갈게요.
휴톤이요, 조심하세요.
아우.
큐!
<laughs> 어, 미셸르.
미셸, 미셸. 아유, 개머네, 진짜.
아와, 왜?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정실풀이요.
아이, 아이, 죽었다.
아니,
벨저 때문에 못 가요.
<laughs> 안 오셔도 돼요.
이게 끝자락에서 걸려?
아, 못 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우.
아, 나밖에 없구나.
다음 판 개빡게임 하겠는데?
오타로 너무 재밌어.
어, 깔끔했어요, 저희.
이겼어, 이겼어.
싱숭님 지렸다, 진짜.
이겼다, 이겼다.
아, 이거 본체 터지기 전에 디디치면,
나이스 미셸, 나이스 미셸. 나이스 잡기. 랄라봉.
나이스.
날라동 타면 흑태가 아니에요, 그거.
나이스. 드니스 스페이스 빠졌어.
오케이. 일대 바로 할게요.
게이드, 게이드.
얘는 이겼어, 이거 우리가.
이런 싸가지 없는.
어.
미셸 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죽어볼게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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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오, 나이스! 할 수 있다!
드니스, 드니스 노려, 드니스.
어, 야, 야,
안 돼.
죽을게요.
대박.
안 돼. 테이 녹아요, 테이 녹아. 테이부터 잘라야겠다. 아, 도망갔어.
아, 잘 비볐다.
아.
아, 이거 비비는 의미가 없는데.
왜 비볐죠, 제가 생각해보니까. 가야 되는데.
안 터진 게 어디예요?
오케이, 바로 가자. 빠꾸 없지.
일 분 뒤에 질 거 삼 분 뒤에 지겠네.
저 로켓 차면은 바로 갈게요.
어, 저거 보고 미셀, 미셀.
턴, 무서워요. 뺄게요.
방어요.
테이는 그런 거 무서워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부터 무서워할게요.
좋아요.
어, 반응 빠르, 와, 일 인궁을 깔아버린다고?
와, 미쳤냐고, 저거를.
야, 근데 드니스 떨었다.
어, 날라와요. 무서워요.
어, 이게 왜 안 맞냐?
아, 퍽! 와, 미쳤다.
드니스 잘한다.
드니스는 잡았는데
나 너무. 아,
저 죽어요.
어.
저희 다음 생에 봬요.
저희 여, 여기 짜장면 하러 가죠, 그냥.
어이없어.
어! 시간 끌었어요. 나이스. 했죠? 오구 다 끌렸어요.
끌었어요. 저 못 가요.
다음 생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바로 기권, 바로 기권. 바로, 뭐, 기권, 꽂으면 된다. 인간 승리.
사십, 사십오 초부터 돼요, 기본.
저, 제가 기분, 제가 기분 나쁘게 했어요. 한 번 더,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에프 사 눌러놓고 잠깐만요.